안녕하세요. 토박이 해원부동산입니다. 오늘은 아산 삼부르네상스 더힐 분양 사무실을 다녀왔습니다. 분양 관련 상담 문의하시고요. 자, 둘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신창면 남성리 일대에 분양하는 아파트가 되겠습니다. 총 세대수는 1016세대고요. 59, 74, 83, 84제곱미터의 면적으로 분양을 하고 있습니다. 59는 24평형이고요. 74는 30평형, 84는 34평형이 되겠습니다. 거의 포베이 형식의 평면이고요. 남향 위주의 구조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지상에는 차가 없는 공원형 아파트가 되겠고요. 단지 내 앞에 남성초등학교가 위치해 있습니다. 신창역도 차로 5분 정도 거리에 위치해 있고요. 아산 온양 시내도 차로 10분 정도면 갈 수 있는 위치에 있습니다. 유니트를 한번 살펴보시고요. 분양 상담에서 궁금한 사항 있으시면 문의하시고요. 제가 좋은 상담사를 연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토박이 해원부동산 구독, 좋아요도 해주시고요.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